뭐랄까, 저는 최근에 이 쓰릴 미 작품에 좀 참여를 많이 했었어가지고 어떤 예전에 오히려 예전 게 저한테는 더 새롭단 말이에요. 근데 예전 거 같지도 않은데 지금 새로운 걸 더 뛰어넘는 새로운 장면을 되게 많이 연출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농담이 아니고 리허설 보고 아, 끝났다, 진짜 이제 이걸로 끝이구나, 연-, 이제 연습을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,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왜 이렇게 초연 배우들의 그런 뭐랄까 그런 위대함, 예, 그런 것들을, 예, 그런 것들을 내 느끼면서 아, 역시 레전드구나, 예, 뭐 이런 거를 느꼈고, 또 우리 원근이 형과 우리 창용이 형, 창용이 형이래. 내가 형이지? 어. <laughs> 내가 형이야. 어. 근데 여기는 뭐랄까 사실 저희가 제일 어려요. 제일 어린데 왜 이렇게 산뜻한지 모르겠어요. 저 팀은 너무 산뜻 아니 나만 그러니? 그치? 너무 산뜻하고, 그리고 워낙 사실 두 배우가 사실 연기도 연기인데 노래를 음악적인 그런, 어, 장점이 워낙 뛰어난 또 두 배우라 이렇게 음악적인 부분에서 가져가는 엄청난 그 메리트가 또 여러분들의 또 이렇게 귀를 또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정말 최고의 조합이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을 해봤고, 또 우리 여기 필석이 형과 율은 아, 정말로 약간 어떻게 보면은 율이가 그 뭐지? 아, 뭐라 그래야 되나? 아, 필석이 형이 사실 뭐 아까 제일 연장자라고 하지만 저는 필석이 형이 아직까지도 요정 같아요. 예. 그래서 정, 전혀, 예, 이 작품에 시간이 지나도 계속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카멜레온 같은, 예, 배우로서 이 작품과 또 유리, 저는 유리를 사실 이 쓰릴 미 사진으로만 봤거든요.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사로 이제 이 리차드를 보니까 약간 이제 오늘 처음 봤죠, 사실 이 시연하는 거. 약간 소름이 돋는 그런, 예, 사진, 아니 그 정말 예전에 사진에서만 봤던 그런 <laughs> 리차드가 살아 움직이는 그런 걸 보니까 예, 그대로 튀어나오는 정말 놀랄 노자였고, 예, 너무나 또 환상적인 케미, 아, 워낙 또 뛰어난 배우들이니까 뭐 제가 감히 장점들을 다 나열하면, 예, 너무 시간이.
어, 뭐 그냥 음, 아니 뭐 저는 일단 그 저희는 뭐 워낙 또 건치 페어이기 때문에 <laughs> 뭐, 예, 예, 그렇, 뭐 그렇고요. 일단 저는 어, 왜 옛날에 한번 재웅이 형과 또 오케피라는 작품을 같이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이제 분장실에서 이제 형님이 야, 너 이제 뭐해? 그래서 아, 저 형님 저 이제 쓰릴미입니다. 쓰릴미? 너 나야 그야? 아, 제가 나입니다. 대사 해봐. <laughs> 그만큼 형님, 아, 죄송해요. 아무튼 저희 페어의 매력은 이제 건치 페어가 아닌가 싶습니다.
저희가 아마 아마도 어, 이 모든 페어들 중에서 가장 어, 치아를 많이 드러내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네.
답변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희